이백사십팔 번은 어, 바로 넘어갈 수 있는 문장이에요. 자, 비동사 봤어. 비동사 보니까 뒤에 보어 나와야 되지. empty, 비어있다 라는 형용사지. 형용사를 꾸며줄 수 있는 애는 부사밖에 없죠. 그러니까 almost잖아요. 그럼 almost는 무슨 뜻이다? 거의 이런 뜻이죠. 그래서 바로 더해하면서 넘어갈게요. At this time of morning. 자, 오전 중에 이 시간에는 어, the arcade, 이 상가가 almost empty, 거의 비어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. 그래서 at 전치사니까 this time까지, of부터 morning까지. 그래서 이렇게 아침 시간에는 이 상점가는 상점가가 상점이 was empty, 비어 있다. almost는 부사. 됐어요? 음, 정리하세요.